내 이름은 루카스 슐츠. 독일 베를린에서 자랐다. 나는 평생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사람처럼 느껴졌다. 동양인 얼굴, 독일어 이름. 양부모는 날 사랑했지만 내가 왜 여기서 자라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은 해주지 못했다. 입양 기록엔 딱 두 줄. 1980년 서울. 이름 김선우. 부모 정보 없음. 그래서 어느 날 인스타그램에 내 얼굴을 올렸다. 자기소개는 짧았다. 저는 독일로 입양된 한국인입니다. 1980년 서울에서 2살쯤 입양됐다고 들었습니다. 제 한국 이름은 김선우였다고 합니다. 혹시 저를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그건 마치 어둠 속으로 병 하나를 던지는 심정이었다. 기대하지 않았다. 정말 아무것도. 그런데 몇 달 뒤 DM이 왔다. 발신인은 김지수라는 한국 여성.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어머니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으신가요? 사진을 본 저희 이모님이 많이 놀라셨어요. 오래전 서울에서 아들을 잃은 분이신데 너무 닮으셔서요.
그 말 한 줄에 온몸이 멈췄다. 지수 씨는 곧장 이모와의 연락을 주선해 주었고 그녀의 이모, 이름은 김순자였다. 영상통화에서 그녀는 내 얼굴을 보자마자 울었다.
이마, 눈, 웃는 입까지. 선우야, 맞구나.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다. 1980년 여름, 2살 배기 아들 선우가 열이 나 병원에 데려갔다가 진료 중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아이가 사라졌다고 했다. 병원은 처음엔 격리 조치였다고 둘러댔고 며칠 뒤엔 이미 보호자가 데려갔다고 말을 바꿨다. 순자는 경찰에 달려갔다. 그러나 돌아온 건 차가운 문구 한 줄. 아동 유기 가능성으로 사건 종결. 그렇게 그녀는 아이를 잃은 엄마가 됐고 나는 버림받은 아이로 살아왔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다. 나는 정부와 입양기관이 몰래 해외에 넘긴 아이였다. 입양 서류엔 김순자의 이름조차 기재되어 있지 않았다. 어느 누구도 그녀에게 입양 동의를 물은 적이 없었다. 그녀는 이제 대한민국 정부와 입양기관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 40년이 넘게 봉인됐던 진실을 세상에 꺼내기 위해 나는 그녀 옆에 서 있다. 이제 더 이상 정체불명의 입양인이 아니다. 나는 김선우이고 나는 돌아왔다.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